이번 주 토라포션은 봐이쉴라흐입니다. 봐이쉴라흐는 그리고 그가 보냈다라는 뜻으로 보냄이라는 뜻을 가진 살라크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하는 주간입니다. 지난주 토라포션 바예째에서 나갔다는 뜻을 가진 째와 이번 주 토라포션 봐이쉴라흐에서 보냄이란 뜻을 가진 살라크로의 전환이 야곱에게 일어납니다. 야곱은 하란으로 쫓겨나듯 나갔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보내신 것이었습니다. 사닥다리 꿈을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늘 문이 열리는 베델을 경험하게 된 야곱은 더 이상 떠난 자가 아닌 목적을 가지고 파송된 자가 되었습니다. 나의 삶에서도 영의 눈이 뜨여질 때에 이러한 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가는 인생이 아니라 보냄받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보냄받는 인생은 부르심의 삶입니다. 교회는 부르심의 공동체입니다. 우리의 부르심은 하나님께만 포커싱하고 원띵하는 것입니다. 이 보냄받는 인생, 부르심의 삶을 잘 살기 위해서는 자기 부인하며 생각과 감정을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 반복된 훈련을 통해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봐이쉴라흐 주간에 우리는 가장 먼저 내 안에 적그리스도적 요소를 제거해야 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이 절에는 천군 천사 마하나임을 파송하여 야곱의 귀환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두려워하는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사인이었습니다. 군대를 파송하면서까지 야곱의 귀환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야곱의 귀환이 가지는 중요한 의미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통해 열두 지파를 계획하십니다. 이 열두 지파를 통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열방 구원의 성취가 시작됩니다. 또한 새 예루살렘과 새 한 사람의 완성이 시작됩니다. 봐이쉴라흐 주간에는 회복과 연합을 위하여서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을 캐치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부르심의 삶을 사는 신부들에게 영적 전쟁이 뒤따릅니다. 하지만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형을 피해 도망가고 외삼촌에게 속아 이십 년의 세월을 낭비하는 등 인생에서 가장 힘든 때를 보내고 있지만 사닥다리 환상과 베델을 경험한 야곱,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의 보호를 받는 야곱. 야곱은 인생에서 가장 힘든 때에 가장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마지막 때에 믿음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초월하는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질 것입니다. 이 사랑을 소유하는 것이 마지막 때에 승리하는 신부의 영성입니다. 이 불타는 사랑을 경험한 자들은 이 사랑을 계속해서 간구할 것입니다. 내 삶에 사랑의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갈망할 것입니다.
부르심의 여정에서 대적해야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첫째, 유혹으로 우리의 부르심을 막는 라반의 영입니다. 우리의 욕심과 육신의 정욕이 부르심을 막을 수 없도록 라반의 영을 잘라내어야 합니다. 두 번째, 에서의 영입니다. 같은 말로 에돔의 영이라고도 합니다. 태중에서부터 야곱과 다투었던 에서와 같이 핍박으로 우리의 부르심을 막는 존재들입니다. 특별히 이 에돔의 영은 몸 안, 즉 공동체 안에서 역사하는 영입니다. 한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핍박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일이 없도록 에돔의 영을 대적하고 차단하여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리더십과 권위를 공격하는 이세벨의 영 또한 쫓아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의 이세벨의 영은 용납될 수 없음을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부르심의 여정 가운데에 라반의 영, 에돔의 영, 이세벨의 영을 쫓아내고 토라와 기도로 영의 사람으로 사는 훈련을 계속해서 하여야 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히는 삶, 하나님의 일곱 영으로 무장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봐이쉴라흐 주간에는 파송받는 인생, 보냄받는 인생, 부르심을 위한 인생을 살기로 결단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합니다. 자기 부인과 그리스도께 나를 쳐서 복종하는 훈련을 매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신부의 삶에는 영적 전쟁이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나타나 도우시는 주님을 신뢰할 것입니다. 나의 부르심을 방해하는 라반의 영, 에돔의 영, 이세벨의 영을 대적하고 토라와 기도로 무장하여 성령의 사람, 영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떠나고 쫓겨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주님께 보냄받는 인생, 파송받는 인생으로 일으키시니 감사합니다. 째가 아닌 살라크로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르심의 여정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가장 먼저 내 안에 적 그리스도의 요소들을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고 무너뜨립니다. 날마다 나를 부인하며 모든 생각과 감정을 쳐서 오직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이 훈련을 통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나는 마침내 하나님의 비전과 부르심을 이룰 것입니다. 천군 천사 마하나임을 대동하여 야곱의 귀환을 도우셨던 하나님이 동일하게 나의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부르심의 삶을 사는 주의 신부들에게 영적 전쟁은 피할 수 없겠으나 이 모든 전쟁이 주님께 속해 있습니다. 나의 모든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호의가 함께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초월하는 사랑이 나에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물로도 홍수로도 꺼칠 수 없는 불과 같은 사랑이 나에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랑으로 마지막 때를 이길 것입니다.
부르심을 막는 모든 라반의 영, 에서의 영, 이세벨의 영을 대적합니다. 순결한 신부로 단장하기 위해 늘 깨어 힘써 기도하며 토라를 통해 날마다 나를 치며 성령으로 열매 맺는 영의 사람으로 훈련되어 살라크의 삶을 이룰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봐이쉴라흐의 말씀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리빙처치 주일 설교를 들어주세요.
말했었다. 보라, 너의 말과 같이 되기를 원한다.